여러분 안녕하세요. 민랜드부동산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완주군 소양면 화심리에 위치한 매매가 저렴한 토지입니다. 화심순두부에서 1분 거리이며 전주역에서 차로 10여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생활권도 편리한 곳이며 10여 가구 사는 마을 위쪽에 위치하여 전망도 좋은 토지입니다. 또한 본토지 위쪽으로는 편백나무 숲이 있어 피톤치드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럼 오늘 매물 현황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입니다. 본토지 아래쪽과 오른쪽으로 진입도로가 마련되어 있으며 추후에 전체 포장하여 무상으로 제공할 계획입니다. 화면 오른쪽 진입로 오른편에 나대지 120평이 있으며 안쪽으로 답으로 된 414평, 292평, 252평, 257평, 400평 등으로 분할 매매할 예정입니다. 이 중 292평과 414평은 150에서 200평으로 분할 매매 가능하니 소액 투자하실 분은 참고 바랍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현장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토지 매물 현장입니다. 네, 오늘 매물은 전원주택이나 농촌 체류형 쉼터, 전원주택이나 농촌 체류형 쉼터 용도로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 네, 이렇게 산으로 이렇게 좀 둘러싸여 있는데요. 저 앞쪽에 산이 있는데 편백나무가 심어져 있어서 공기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네, 여기 이제 이곳은 일단 위치를 보시면 여기 바로 마을이 있습니다. 한 10여 가구 사는 작은 마을인데요. 여기는 전북 완주군 소양면 화심리입니다. 화심 순두부로 유명한 화심리에서 차로 뭐 한 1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또 전주역 전주 고려병원에서 10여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진입로 이제 아직 비포장인데요. 여기 진입로를 바로 나가면 2차선 도로가 바로 있습니다. 여기 진입로는 이제 추후에 여기 이제 건축 허가가 나면 포장을 토지주께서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저 앞쪽에 그 주택이 하나 지어져 있는데요. 저기까지 지금 상수도, 하수도가 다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전기 시설도 바로 여기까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평수가 여러 개인데요. 현재는 분할이 안 되어 있는데 분할해서 평수에 맞게 고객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분할을 해서 토지를 매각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약 한 200평에서부터 400평까지 다양하게 매매가도 다양하게 구분이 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시는 금액으로 매입을 할 수 있습니다. 주택이나 농촌 체류형 쉼터로 아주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로공사까지 다 이렇게 매설을 해놨습니다. 여기 토지하고요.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주택 앞쪽으로 현재 3개 정도 예정인데 한 5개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땅이 넓어서 조금씩 필요하신 분은 뭐 200평으로 200평 단위로 자를 수도 있고요. 넓게 쓰실 분들은 400평 정도로 이렇게 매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평평한 토지 위쪽에 약간 풀이 난 한 계단 위에까지 또 토지가 있습니다. 저 토지는 바로 산 아래쪽인데 길쭉합니다. 산을 이렇게 끼고, 그래서 저 주택 뒤쪽으로 해서 길을 내서 진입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여기 주택 지어진 주편에도 한 필지가 있고요. 방금 말씀드린 산 위쪽에 바로 밑에 거기도 한 필지 길게 매매하는 토지가 있습니다. 현재 여기까지 상수도와 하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를 매입하시는 분이 여기서 연결을 해가지고 상수도와 하수도는 인입을 하시면 되고요. 전부대는 바로 다 가까이 있으니까 바로 인입이 가능합니다. 여기 이제 뒤로 가는 길인데 아직 포장은 안 되어 있습니다. 추후에 토지를 매입하셔서 건축을 하시면 그때 토지주께서 포장을 해 주기로 했습니다. 여기 주택 뒤편에 있는 토지입니다. 여기도 아주 좋은 토지인데요. 산 아래쪽으로 여기도 전부 우수관을 전부 해놨습니다. 이렇게 여기서도 이렇게 집을 좀 약간 기소 쳐서 올려서 지으면 전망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안쪽으로 지어도 되고요. 지금 주택이 서 있는 방향이 여기는 남서향입니다. 남서향 방향으로 이렇게 탁 트인 전망이 있습니다. 저쪽은 지금 서쪽이고요. 그래서 이제 주택 이 뒤쪽으로 해가지고 아까 이 뒤쪽으로 해서 이리 해서 길을 위에 아까 위에 토지 올라갈 수 있도록 도로를 제공을 해 드릴 겁니다. 여기 이제 위에 토지인데요. 위에 토지는 좀 길쭉합니다. 저 앞에 산까지 해서 길쭉한 토지인데 올라오니까 아주 전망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한 평수는 한 400여 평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여기 현재 주택 앞쪽에 가서 오늘 토지 매물 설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앞에 여기 마당에서 바라본 전망입니다. 여기 아래쪽은 약 한 3필지에서 5필지로 분할이 가능하고요. 바로 위에 길쭉한 통이 토지이기 때문에 여기는 한 필지, 그리고 주택 뒤편으로 한 필지가 되겠습니다. 바로 오른쪽에 마을이 이렇게 있는데요.
한 10여 가구 사는 작은 마을입니다. 네, 오늘 매물 전북 완주군 소양면 화심리 화심 순두부에서 아주 인근에 위치한 마을 위쪽 산 쪽으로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전원주택이나 농촌 체류형 쉼터, 세컨하우스 용도로 추천드립니다. 오늘 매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민랜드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